할렐루야. 구월 십팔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 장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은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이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새로운 하루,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히브리서는 어, 예수님이 우리의 참 대제사장 되시고, 그래서 그분의 십자가가 온전하고 또 단번에 영원한 효력을 발휘하는 어, 제사다. 그래서 어, 우리가 율법 또 육신의 대제사장 아, 필요하긴 한데 이것은 실체가 오시기까지의 그림자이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일 절에 보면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어, 그러니까 참 형상을 보기 전까지 그림자의 역할이 있죠. 어, 그림자를 보면서 이제 참 형상이 뭔가를 짐작하는 거죠. 어렸을 때 그림자 놀이 많이 했잖아요. 이렇게 뭐 촛불인가 이렇게 두고 뭐 이렇게 하면서 막 구구구구 이러면서 그 <laughs> 비둘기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러면은 아 이거는 개고 막 이러면서 그림자 놀이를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때는 어떻게 영상이라든가 뭐 놀이 문화가 발달하기 전이니까 이제 뭐 그런 그림자로서 어떤 그런 놀이도 하고, 또 우리가 지금은 하도 영상이 발달해서 또 실시간으로 외국 상황을 다 알 수 있지만 옛날에는 외국을 가보지 않으면 외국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은 동화책을 통해서 뭐 톰 소여의 모험이나 뭐 안데르센 동화집, 뭐 어떤 여러 가지 소설책 이런 걸 통해서 아, 영국은 어떻겠구나, 프랑스는 어떻겠구나, 그 아이들은 이렇게 노는구나, 이렇게 막 짐작을 하는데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그냥 동화책에 나온 이야기로 추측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조금 천구백팔십팔 년도인가 뭐 올림픽 이후에 이제 여행 자유화되면서 여행들이 나오면서 이제 여행 가는 나라의 책이 소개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 가려면 이 책을 보면 된다, 뭐 유럽 가려면 뭐 이런 책을 보면 된다, 어, 일본 가려면 뭐 일, 이런 책을. 그래서 교보문고나 이런 데 가면 여행 국가별로 조그만 책이 한 권씩 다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뭐 몇 권 사서 봤는데 그 보면 이제 사진이 좀 있고요. 어, 여기는 꼭 가야 됩니다. 뭐 여기는 유명한 뭐 연극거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뭐 유명한 맛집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 한번 가봐야겠다, 뭐 이런 마음이 들죠. 근데 막상 가보면 끝나는 거예요. 가보면 짐작했던 것들이 말 그대로 어떤 동화책에서 봤던 것, 어, 또는 어, 실제로 여러분 가보면 제가 그 뭐 미국에 있을 때 아틀란타 쪽에 그 이제 방문을 했었을 때 마틴 루터 킹 목사님 교회, 어, 여기서 우리에게 꿈이 있습니다. 어, 어, 백인과 흑인 우리 아이들이 함께 어, 뛰어노는 그 꿈이 있습니다. 그 유명한 게티스버그, 어, 그 연설을 했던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그 교회를 보면서 아, 마음에 감동이 있더라고요. 아, 노예 해방을 위해서 여기서 연설을 하셨구나. 어, 그러니까 이제 실체를 보는 거죠. 그전에는 어, 그랬는데. 그러면서 이제 궁금증이 이제 더 해소가 되는 거죠. 어, 율법이 어, 나쁜 것은 아니에요. 율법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면서 예수님을 믿는 그 자체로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렸어요. 내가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왜냐하면 어, 예수님 오시기 전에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알려줬는데 도저히 못 지키는 거예요. 우리가 어, 이렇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본성이 아, 죄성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좀 순종하는 것 같아도 마음까지 다 하나님 앞에서 참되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사람들은 마음의 중심을 알 수 없으니까 저 사람이 뭘 했느냐, 뭘 하지 않았느냐 이런 걸 보면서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판단을 하지만 예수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중심까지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죄인이 아닌 사람이 없는 거예요. 로마서에서 보면 우리의 속에는 그 탐욕과 뭐 음, 음란과 뭐 분노와 미움과 증오와 이런 것들이 가득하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율법으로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로마서 칠 장에 보면 바울 사도가 그러잖아요. 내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내게 두 가지 법이 있어서 하나님을 거룩하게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자 하는 그런 거룩한 열망이 있는데 내 나를 사로잡아가는 죄의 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율법을 잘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그러지 못한 자기 자신을 보면서 절망하는 거죠. 그러면서 한 말이 오라, 아, 나는 곤고한 자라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고. 이게 어, 율법, 율법은 좋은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이걸 지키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보면 볼수록 어, 결국은 어, 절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율법 시대에는 제사를 주셨습니다. 제사는 어, 이제 희생 제사입니다. 레위기에 보면 어, 이제 제사를 드리고 제사장이 그 제물의 제물과 제물을 가져온 사람에게 안수하면 이 사람의 죄가 이 제물에게로 전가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제물이 죽으면서 이 사람의 죄가 하나님의 속죄하신다.
아, 그래서 피 흘림이 없으면 속죄가 없느니라. 짐승이 피 흘려 죽음으로 이 사람이 죄인이 속죄함을 얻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게 영원한 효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에 보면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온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이게 온전하면 다음에 또 드릴 일이 없죠. 그런데 그러지 못하니까 같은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게 온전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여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그런데 이 제사를 마치고 돌아가서 또 살다 보면 또 죄를, 죄를 짓고 또 내가 죄인이구나 이걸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또 제사 드려요. 그래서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이 제사들은 해마다 죄를 기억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하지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래서 제사를 드려도 우리는 율법이 있는 한 계속 율법의 목적은 죄가 죄임을 깨닫게 해주는 겁니다. 어, 뭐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그 교통법규를 어기면은 벌점도 받고 뭐 이제 벌금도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통령 특사 받아서 이게 없어져도 없어져도 다시 안, 안 어기는 게 아니거든요. 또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어떻게 하다 또, 또 신을 어기게 되고 또 어떤 그 지점을 지나가면 생각이 나요. 아, 여기서 내가 불법 유턴하다 딱지 뗐다고. 그 자리만 가면 그게 생각이 나요. 아, 여기서 경찰관이 나한테 저벅저벅 걸어오던 게 아직도 선하네 막 이러면서 나한테 오는 게 아닐 거야. 저 옆차한테로 가지 않을까. 근데 저한테 와갖고는 <laughs> 뭐 면허증 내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참 신기하게 죄를 지으면요, 그게 각인됩니다. 그 자리는 잊지를 않아요. 내가 여기서 딱 딱지 뗐다. 여기서 내가 뭐, 뭘 어겼다. 이게 우리에게 있는 양심입니다. 그리고 이 양심이 어, 믿지 않는 사람은 양심이 그를 고발하고요. 믿는 사람은 율법이 그를 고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양심과 율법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죠. 그런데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아, 도저히 법으로는 얘네들이 안 되겠다는 거예요. 예. 이걸로는 지킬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이럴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크게 아주 큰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내 아들을 보내줄게. 그리고 내 아들이 어, 자기 백성을 위해서 어, 그 희생 제사를 드려라. 그 아들이 십자가에서 그 제사에서 짐승이 죽는 것처럼 죽고 그 짐승의 피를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거룩하게 한 것처럼 그의 보혈로서 우리의 죄를 어, 진홍같이 붉은 죄, 주홍같이 붉은 죄를 말갛게 씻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속량으로 우리 죄를 전에 지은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는 화목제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이 의로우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건이고 예수 믿는 자들을 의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언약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부터 보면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왜냐하면 반복되는 제사와 예물 속에서 계속 반복되는 죄가 있으니까. 그래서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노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습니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니, 이 번제와 속죄제가 나빠서가 아니라 그걸 드리면서 계속 죄를 반복하는 그 인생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신 거죠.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기록해 기록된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두루마리 책은 구약 성경입니다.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이 어, 메시아가 오실 것을, 메시아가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올 것을 선포했습니다. 메시아는 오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는 것이 메시아의 역할인데 그것을 구약 성경이 기록하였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구원을 하느냐? 반복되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가 아니라 이것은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고, 어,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어, 그 뜻은 뭐냐면 십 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몸을 단번에 드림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입었느니라. 이것이 어, 예수님께서 성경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러 이 땅에 오신 목적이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으므로 더 이상 우리가 그 율법으로 죄를 따지는 것, 또 더 이상 어떤 동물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이제 필요치 않게 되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죄짐을 감당하셨는데 다시 율법으로 죄를 따진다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속량을 우리가 무시하는 거가 되는 것이고, 어, 그리고 또 다시 동물의 제사를 반복해서 드린다면, 그렇다면 어, 그 다시 예수님의 십자가의 화목제물의 어, 효과를 우리가 믿지 않는 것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수님을 잘 믿는 것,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어, 예수님을 영접한다라는 의미는 어, 진짜 나를 위해서 오셨고 나를 위하여 죽으셨고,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나를, 아, 나의 죄를 다 짊어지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어, 내가 전인격으로 믿는 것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어요. 예수님을 그냥 내 인격으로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요. 어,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온전히는 몰라도 순종하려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마음을 갖게 되고, 그리고 이제 순종하려고 하는 싸움이 시작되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싸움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어, 이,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어, 우리가 어, 이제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고귀하게 아들을 내어주셨고 예수님이 생명을 던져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우리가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 있겠느냐. 그래서 불의한 생각을 버리고 못된 행실들을 저 이제 끊어내고, 만약에 여러분 어, 어떤 자녀가 있다고 합시다. 그래서 부모가 그것 때문에 큰 상처를 받았는데 용서를 해줬는데 계속해서 나쁜 습관 속에 있다 하면 그건 정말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죠. 정말 사랑하는 것이고 용서받은 것을 그가 기억한다면 이제는 부모가 슬퍼하고 또 어, 싫어하는 그런 나쁜 습관들을 끊어내야죠. 온전하지 못해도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노력하는 모습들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가 온전히 믿는다는 사람들은 오히려 율법을 넘어서는 죄와의 싸움이 시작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제 그 바리새인들처럼 외식을 넘어서는 이제 진실된 신앙의 모습을 가지려고 더욱 힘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들의 삶은 무엇인가? 우리 목적은 여러분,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더 좋은 주님의 제자 되는 것입니다. 더 좋은 주님의 제자. 이전에도 제자였지만요, 더 좋은 주님의 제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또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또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그 소명의 자리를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 참으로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율법을 주셨고, 또 율법 때문에 그들이, 그들의 죄가 드러나므로 또 그들의 죄를 일시적으로 속죄하는 짐승의 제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하여 대제사장이 필요했고, 어, 많은 어떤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그 하나님 나라와 온전한 구원의 실체에 대한 그림자로서 많은 장치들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친히 오셨습니다. 그분이 구약 성경에 어, 선포된 메시아고 자기 백성을 구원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 방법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자기 몸을 십자가에 들여서 자기 백성의 죄를 속죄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길인데, 아직도 그 히브리서의 초대교회 교인들은 예수님을 믿었지만 또 여전히 과거의 율법과 또 과거의 제사에 대한 미련이 있고 우리에게 이 제사를 드려줄 대제사장이 없는 거로 그들의 마음에 또 낙심이 있고 또 회의가 있을 때 걱정하지 말아라. 우리에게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가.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큰 대제사장으로서 오늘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믿음에 든든히 서서 이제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 딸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니 더욱더 우리에게 주신 삶을 믿음으로 사랑으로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